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수업 시간에 우리가 할 내용은 이제 재무행정론입니다. 재무행정론 파트 이제 166페이지. 자, 그래서 이제 그 단원별 순서대로 자, 기출문제를 보실 건데, 자, 166페이지 재무행정. 자, 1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재무행정의 그 기본적인 주제는 정부 예산이죠. 그래서 이제 예산에 관한 그 의. 뭐 예산은 많은 의미를 갖고 있죠. 가장 중요한 의미는 예산 자체가 바로 정책이죠. 계획이고 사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산이 갖고 있는 성격, 정치성이라는 논리하고 그 합리성이라는 논리가 동시적으로 이제 작용하는. <clears throat> 그래서 예산은 동그라미 1번 보시면 정부 활동을 계획, 계획 동그라미 하시고 통제, 통제 동그라미 하시고, 요 동그라미 1번은 정부 예산이 갖는 어떤 측면이에요? 관리적 기능이죠. 관리적 기능. 관리라는 것 자체가 plan, do, see죠. 그래서 이제 계획, 집행, 통제 이 기능을 이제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2번은 예산이 갖고 있는 어떤 의미예요? 재정민주주의라는 의미죠. 재정민주주의. 이제 국민의 대표자인 국회가 이제 예산을 갖고 행정부의 활동을 통제하죠. 이렇게 이제 입법부에 의한 행정부의 재정 지출 활동을 허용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뭐 그냥 좁은 의미의 예산이겠죠. 이제 1회계연도 동안 이제 정부의 수입 지출에 관한 이제 계획, 뭐 정부 활동에 관한 계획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뭐 4번은 당연한 얘기고, 한국과의 경제 능력에 뒷받침하는 실현 가능한 계획. 그러면 예산은요, 한자로 쓰면, 예산은 한자로 쓰면 예측해가지고 계산한 거죠. 예측된 계산이에요. 다음 회계연도 정부의 수입 지출에 대해서 예측해가지고 계산해 본 거죠. 그래서 이제 5번이 틀립니다. 왜 틀립니까? 정부 활동에 필요한 자원 규모, 국정 책임자의 정책 우선순위에 관한 예측된 수치, 이렇게 표현해야지 확정적 수치는 아니죠. 확정적 수치는 나중에 이제 결산을 확정적 계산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정적 수치 이렇게 표현해야죠. 예산 자체가 계획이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1번은 예산이 갖고 있는 의미, 성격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내용이고, 자, 그다음 이제 3번에 보시면 3번 문제요. 이 정부 예산이 갖는 중요한 의미가 이제 재정민주주의라는 건데, 일종의 이제 <clears throat> 정치적 통제 기능이죠. 이제 국민의 민주주의, 그러니까 정부의 수입과 지출, 정부 재정의 궁극적인 주인은 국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민이 직접 민주주의적인 또는 이제 국민의 대표자로 구성된 의회, 국회가 이제 정부의 예산을 통제하고 <clears throat> 이제 감시하죠. 그래서 이제 정치적 통제 기능인데, 이 재정민주주의는요, 크게 이제 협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의가 있는데요. 협의는 전통적인 재정민주주의예요. 쉽게 말해서 이제 재정입헌주의라고 해서 그러니까 간접민주제적인 대의제적인 재정민주주의예요. 그래서 이제 재정입헌주의라고 합니다. 국민의 대표가 승인해준 거에 대해서만 수입과 지출을 허용된다는. 그래서 이제 그 대의제적인, 그래서 이제 대표 없이는 과세 없다. 뭐 이런 그 유명한 표현 있죠. 반면 광의의 재정민주주의는 오늘날 이제 현대의 직접민주주의적인 측면을 반영을 해가지고 요건 이제 <clears throat> 납세자 주권주의라 그래요. 납세자 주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세금을 내는 여러분이나 저와 같은 납세자, 이들이 이제 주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재정민주주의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1번 재정민주주의의 대표적인 <clears throat> 그 경구, 대표 없이는 과세 없다. 국민의 대표자가 승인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과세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2번에 납세자인 시민이 이제 요건 이제 뭡니까? 납세자 소송제도, 우리나라의 주민소송제도죠. 단체장의 위법한 재무행위에 대해서 이 납세자 주민 입장에서 소송을 제기하는, 이것도 이제 재정민주주의, 오늘날 특히 현대적인 재정민주주의 측면을 반영하는 거고, 그 다음 이제 2번 주민참여예산제도, 이거는 현재 우리나라, 그러니까 지금 2번하고 3번은요 전부 다 우리나라 지방행정에 도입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민참여예산제도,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 예산 편성할 때 필수적으로 그 지역의 주민들을 참여시켜야 돼요. 이것도 이제 재정민주주의겠죠. 3번에 보시면 정부 예산 집행의 신축성을 확보하기 위한 각종 예산의 전용. 저는 예산의 전용은요, 그러니까 국회가 정해준 목적과 다른 목적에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전용이라는 것 자체가 재정민주주의 확보를 이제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전용은 국회 동의를 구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행정부가 이제 알아서 이제 다른 목적에 쓰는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대표성 없는 행정부에게 재량을 주는 거다 보니까 오히려 재정민주주의를 저해할 수 있죠. 그래서 4번은 이 전용 자체가 재정민주주의와 관련 없는 내용이고 또 전용은 국회 동의를 요하지도 않습니다. 자, 5번 가시면 우리나라 예산심의에 대한 건데요. 옳지 않은 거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clears throat> 예산은 국민의 대표자인 국회에서 일단 뭐 합니까? 이제 정부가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까지 예산안을 편성해서 국회에 제출하면 국회는 예산을 어떻게 해요? 먼저 검토를 해요. 그런 다음에 의결을 하는데 심의는 뭐 이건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심의는 상임위원회하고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종합심사. 그래서 이제 심의는 위원회가 중심이 돼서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의결은 뭐냐면 심의가 끝나면 본회의, 국회의원 300명 모두 모인 본회의에서 최종적으로 그 예산에 대해서 결정을 하죠. 그래서 이제 심의는 1번, 우리나라 예산은 본회의 중심이 아니라 상임위원회 예비심사, 예결위원회 종합심사, 이렇게 상임위원회와 예결위 중심으로 본회의에서는 의결만 합니다. 본회의에서 심의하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예산이 국회를 통과할 때 예산주의가 있고 법률주의가 있죠. 우리나라는 법률과는 별도로 예산이라는 의결이라는 형식으로 국회를 통과해요. 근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예산이 법률이라 그랬죠? 해마다 이제 세입법, 세출법. 그래서 2번 틀리죠. 우리나라는 미국과 같이 예산의 형식으로 통과돼요. 우리나라하고 미국은 달라요. 미국은 법률주의고 우리나라는 예산주의죠. 그 다음에 뭐 3번 정부의 동의 없이는 새로운 비목을 국회는 심의하면서 설치하지 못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4번에 예결위에서 종합심사하는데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여기서 이제 그 여야 간의 이제 정치적 타협 조정 이런 것들이 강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정치성이 강하다. 자, 7번 보시겠습니다. 예산 원칙. 예산 원칙은 시험 문제 항상 한 문제 나옵니다. 예산 원칙. 그래서 이제 특히 전통적인 예산 원칙. 뭐 수업 시간에 이론 수업하실 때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8가지 있죠. 공명, 완단, 한통, 사정. 그리고 이제 각각의 예외들. 그래서 문제 7번 보시면 이제 예산 원칙의 예외, 특별회계는 특별회계 마다마다 별도의 예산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제 단일성 원칙의 예외가 되고, 또 특별회계는 통일성 원칙의 예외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의 준예산 제도는 이제 예산 불성립 시 국회 의결 받지 않고 예산을 집행하는 제도죠. 그래서 이제 사전 의결 원칙의 예외가 되고, 이용은 뭐예요? 다른 목적에 쓰는 거죠.
이용하고 전용, 이제 다른 목적에 쓰는 건데 요거는 이제 한정성 원칙. 한정성 원칙이라는 게 예산은 정해진 목적에 정해진 금액을 정해진 시기에 써라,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요 이용하고 전용은 한정성 원칙. 뭐 여기는 한계성이라고 하는데 한정성 맞아요. 그다음에 이제 목적세는 무슨 원칙의 예외입니까? 통일성 원칙의 예외죠. 목적세도 공개가 되죠. 공개성 원칙의 예외는 신입예산 같은 게 공개성 원칙의 예외예요. 뭐 8번도 비슷한 형식이죠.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9번 이용. 9번 이용은 다른 목적에 쓰는 거죠. 예비비는 뭐예요? 금액을 초과해서 쓰는 거죠. 계속비는 뭡니까? 회계연도를 넘겨서 계속 쓰는 거죠. 5년이라는 기간 내에서. 그래서 이제 이 9번 자체가 바로 어떤 예산 원칙의 예외인가? 한정성 원칙이죠. 다시 한번, 한정성 원칙은 정해진 목적에 정해진 금액을 정해진 시기에 써라라는 건데, 요 이용, 예비비, 계속비는 각각 다른 목적의 금액을 초과해서 이제 시기를 넘겨서, 그래서 한정성 원칙이에요. 하여튼 예산 원칙은 시험 문제 자주 나오니까 잘 정리해 두십시오. 한 문제 꼭 나옵니다. 특히 전통적인 예산 원칙. 자, 11번 가시면 2009년도부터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가회계법이 시행이 되고 있죠. 국가회계법. 그래서 이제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모두 다 이제 2009년도부터는 발생주의와 복식부기 방식에 입각한 이제 회계 처리, 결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발생주의와 복식부기인데, 발생주의와 복식부기는 동그라미 1번 회계 처리의 객관성이 높지는 않아요. 그러면 회계 처리의 객관성이 높은 건요, 현금주의예요. 현금주의는 현금의 입출금에 초점을 두죠. 현금이 얼마 들어왔느냐 나갔느냐는 굉장히 객관적이죠. 반면 발생주의는요, 자산의 증감 변동, 이걸 이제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이 자의적인 요인들이 이제 개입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국가회계법에 명시된 재무회계의 원칙이 발생주의와 복식부기인데, 이제 객관성이 높다고 보기는 어렵고, 이 발생주의와 복식부기에서는 감가상각도 비용 처리를 하죠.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겉으로 외형상 수지 균형의 건전성 확보가 용이한 거는 현금주의예요. 현금주의는 현금에 들어오고 나감에만 초점을 두다 보니까 거래의 실질은 다 뭐 부채라든지 이런 게 감춰져요. 그 다음에 4번 이제 자산이나 부채의 변동을 비망기록. 비망기록이 뭐냐면 메모장이야, 메모장. 별도의 메모장으로 기록하는 건 현금주의야. 왜냐하면 현금주의는 자산이나 부채의 변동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죠. 현금 입출금에만 초점을 두다 보니까 그 이외의 자산 변동은 별도의 메모장으로 기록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제 발생주의와 복식부기에 부합하는 건 5번만 맞죠. 유동자산, 고정자산, 유동부채, 장기부채 모두 다 재무제표. 뭐 <clears throat> 그 우리나라 이제 국가재정법에, 아니, 국가회계법의 재무제표는 재정상태표, 재정운용표, 뭐 순자산 변동표 이런 것들이죠. 자, 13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이 복식부기 제도와 지금 쭉 응용 문제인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재무제표는요, 국가회계법상 재무제표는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재정 상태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재정 운용표고, 세 번째가 이제 순자산 변동표거든요. 이 재정 상태표는 특정 시점의 재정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업에서 대차대조표죠. 그래서 이제 이 재정 상태표는 어떻게 파악이 되냐 하면, 이제 자산에서 뭐를 빼요? 부채를 빼면 뭐가 나옵니까? 이걸 이제 순자산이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이제 순자산은 <clears throat> 순자산에다 부채를 더하면 자산이 되겠죠? 같은 얘기고. 그 다음에 재정 운용표는 이제 <clears throat> 특정 기간 동안에 재정을 운영해서 얼마만큼의 운용 차익을 냈느냐. 그래서 이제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뭐가 나옵니까? 운영 차익이 나오죠. 요걸 이제 나타내는 게, 그래서 지금 여기서 물어보는 건 응용 문제인데, 그 13번 특정 시점의 재정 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라 그랬죠. 특정 시점의 재정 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는 재정 운용표가 아니라 재정 상태표잖아요. 그럼 재정 상태표에서 이제 보고상 순자산, 그럼 순자산 알기 위해서는 뭐만 알면 돼요? 자산하고 부채만 알면 되죠. 이거 알 필요 없잖아요. 이 수익하고 비용은 운용표 얘기잖아요. 그래서 현금자산 200조, 고정자산 300조 합치면 얼마입니까? 500조죠. 여기에 유동부채가 100조죠. 그 다음에 뭐 재정수익, 비용, 이거는 이제 운용표, 운용차익 계산할 때 나오는 거고. 그래서 500에서 100 빼면 400조가 되죠. 15번, 자 여기서 자 15번 15번 정부 기업 예산이라는 게 있죠. 우리나라 이제 예산은 일반회계가 있죠. 일반회계 예산. 이게 이제 예산의 대표고, 그 다음에 특별회계라는 게 있는데, 특별회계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정부 기업이죠. 정부 기업. 그래서 이제 그 정부 조직, 공무원 조직을 갖고 수익성 있는 사업을 하는 경우, 이제 요 정부 기업 이제 규율하기 위한 이제 특별법, 여기 이제 정부기업 예산법이죠. 그래서 다음 중 정부기업 예산법의 특징이 아닌 것, 이제 이 정부기업 예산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과거에는 기업예산회계법이었는데 지금은 정부기업 예산법이에요. 이거에 의해서 기업 특별회계가 적용이 돼요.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 기간 동안 수익성 있는 사업을 하는 거니까 뭐 감가상각, 발생주의 이런 걸 해야 사업의 정확한 성과 측정이 가능하죠. 독립채산제는 아니에요. 독립채산제는 지금 정부기업은 정부 조직이에요. 정부 예산으로 운영해요. 그러니까 독립채산제는 뭐 한국철도공사라든지 한국도로공사 같이 아예 정부 예산으로부터 분리돼서 운영되는 경우를 독립채산제라 그럽니다. 이제 흔히 준정부 기관들이죠. 자, 17번 보시면 다음 중 이제 특별회계 예산의 대표는 일반회계죠. 그리고 일반회계의 예외적인 케이스가 특별회계예요. 그래서 이제 특별회계라는 말 자체가 특정 수입을 특정 지출에 그대로 연결하기 위해서 일반회계와는 구분해서 계리되는 예산을 특별회계. 그래서 이제 그 국가재정법에 보면 특별회계 설치할 수 있는 사유 세 가지 있죠. 국가가 특정한 목적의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두 번째, 특정한 목적의 자금을 보유 운영하기 위해서, 세 번째, 기타 특정 수입으로 특정 지출에 충당할 필요가 있을 때. 그래서 1번 보시면 국가재정법에 따르면 특별회계는 국가가 특정한 사업을 운영할 때 또는 특정한 자금을 보유 운영하고자 할 때, 때 다음에 끊고요. 이게 사유고 대통령령이 아닙니다. 특별회계를 설치하기 위해서는요, 이 사유에 해당되고 그 특별회계의 근거 법률이 대통령령이 아니라 개별적인 근거 법률이 만들어져야 돼요. 대통령령이 아니고. 그 다음 뭐 2번에 보시면 특별회계를 설치할 때는 사전에 기재부 장관으로부터 타당성 심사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3번에 일반회계는 특정 수입하고 특정 지출을 연결을 안 하죠. 이 얘기는 달리 표현하면 국고 통일합니다. 국고로 통일되고 특별회계는 국고 통일성 원칙의 예외죠. 특정 수입하고 특정 지출을 연결한다는 거고. <clears throat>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이 있다 그러면 이제 제1의 예산, 일반회계, 제2의 예산, 특별회계, 제3의 예산, 기금. 그래서 이제 특별회계는 가운데에서 껴있다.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5번에 특별회계는 단일성 원칙의 예외도 되고 통일성 원칙의 예외도 되고. 자, 19번. 자, 특별회계의 대표가 4대 기업 특별회계라 그랬죠. 그리고 이 4대 기업 특별회계를 규율하는 법 이름이 정부기업 예산법이에요. 정부기업 예산법. 그래서 이제 정부기업 예산법이 규율하는 사업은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우편, 우체국 예금, 양곡관리, 조달 사업이에요. 그래서 교통시설은 아니에요. 교통시설 특별회계가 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별개, 그러니까 교통시설 특별회계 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고, 이 정부기업 예산법이 적용되는 거는 방금 말씀드렸던 우편, 우체국 예금, 양곡, 조달, 그리고 책임운영기관 특별회계도요, 이 정부기업으로 간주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21번 가시겠습니다. 예산에 대한 설명인데 예산의 기능, 경제적 기능, 예산의 기능, 경제적 기능, 관리적 기능, 뭐 정치적 기능 이런 것들이 있죠. 1번은 뭐 이 관리적 기능에 관한 건데 예산이 바로 plan, do, see의 기능을 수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산은 관리 또는 행정적인 도구다. 예산은 뭐 일반적인 얘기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재정, 정부의 활동을 평가하는 큰 두 가지 기준이 효율성하고 공평성이죠. 그런 얘기고 2번이 틀렸습니다. 예산은요, 세입과 세출의 성질에 따라서 나누면 예산은 일반회계와 특별회계로 나뉘어요. 지금 거기에 나와 있는 본예산, 수정예산, 추가경정예산으로 나누는 거는요, 예산의 성립 시기, 이걸 기준으로 하죠. 그 다음에 3번은 기억하세요. 경제적 기능이죠. 머스그레이브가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죠. 자원배분, 소득재분배, 경제안정. 그 다음에 이제 4번 통합예산의 뜻이죠. 통합예산. 통합예산은 우리나라의 통합예산은 정확히 보면 중앙정부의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그리고 지방정부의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이거는 모두 망라한 거죠. 그래야 이제 정부의 예산, 재정 규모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21번에 가장 옳지 않은 거는 이제 2번이죠. 자, 23번 갑시다. 우리나라의 재정정책, 재정이라는 게 바로 정부의 수입과 지출이에요. 수입과 지출. 이 재정정책과 관련된 예산 옳은 거 물어보고 있는데 1번 지출통제 예산. 그럼 지출통제 예산은 뜻 중요합니다. 지출통제 예산. 지출통제 예산은 명칭. 얘는 MPM이에요. 성과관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항목별 지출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통제는 예산 총액만 통제하죠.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항목별 지출에 대해서는 행정기관에게 재량을 주고 성과로 책임지우는. 그래서 1번 틀려요. 구체적 항목별 지출에 대해서는 통제하지 않아요. 구체적 항목별 지출에 대해서는 재량을 주는 거죠. 2번에 보시면 우리나라 통합재정, 통합예산입니다. 통합재정이라고도 하고 통합예산. 좀 전에 말씀드렸죠. 중앙정부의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지방정부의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 그래서 지방정부 예산도 포함돼요. 그 다음에 3번에 보시면 이제 통합재정 수지할 때 융자는요, 돈을 빌려주는 거거든요. 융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그 흑자 요인이라기보다는 적자 요인으로 파악이 돼요.
이건 좀 어려운 표현인데, 그 다음 4번 이제 <clears throat> 이게 가장 맞죠. 조세지출 예산제도. 조세지출, 이건 뭐 중요하죠. 조세지출 예산제도. 이제 조세 감면의 구체적인 내역을 예산으로 만든 거죠. 조세 감면의 구체적인 내역. 그래서 이제 해마다 국회에 제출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조세지출 예산서 해마다 이제 작성해서 국회에 내야 되고, 지방재정에서도 이제 지방세 지출 보고서를 해마다 작성해서 지방의회에 제출을 하죠. 자, 25번 보시면 총액 인건비 제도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지출 통제 예산, 이걸 이제 총액 인건비 예산이라고 표현하는데, 해마다 총액 인건비가 결정이 되죠. 기간들. 그래서 이제 그 총액 인건비 내에서 이제 정원과 조직을, 또 보수를, 또 이제 <clears throat> 그 인사에 관한 이런 것들을 이제 자율적으로 수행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총액인건비 제도의 운영 목표가 가장, 그러니까 총액인건비 제도는 NPM적인 예산개혁이에요. 그래서 NPM은 항상 뭐냐면 자율과 책임의 조화야. 자율과 책임의 조화. 운영상의 자율성은 최대한 주고 대신 뭐로 책임지겠다는 겁니까? 성과로요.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이제 성과와 보상을 연계하고 자율과 책임의 조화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이 총액 인건비 내에서 예산 운영, 보수 운영, 조직 운영에 관한 권한을 이제 주는 거죠. 이거하고 민주적 통제 강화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자율성, 재량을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27번 이제 <clears throat> 좀 전에 이제 예산은요, 성립 시기를 기준으로 보면, 자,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까지 정부가 예산안을 편성해서 국회에 내죠. 이때 이제 제출한 예산을 본예산이라 그래요. 자, 이 본예산을 자, 국회가 의결하기 전에 고치게 되면 수정예산이 되고, 이 본예산에 대해서 국회가 의결을 하게 되면 예산이 성립이 돼버리거든요. 성립된 다음에 이 본예산을 고치게 되면 추가경정 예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추가경정 예산은 이제 옳지 않은 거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산이 성립된 후에죠. 성립된 후에 이미 성립된 예산을 바꾸는 거죠. 이 추가경정 예산은 국회가 의결해준 예산을 다시 만드는 거다 보니까 예산 편성 또 국회 심의 의결 절차를 똑같이 밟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예산 팽창의 원인이 되고, 그래서 이제 국가재정법에서는 이제 함부로 이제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하지 못하도록, 뭐 3번에 이런 적도 있었겠죠. 그 다음에 4번 본예산과는 별개, 그러니까 본예산을 수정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립되는 거는 본예산과 별개로 성립이 되지만, 성립이 되면 그냥 이 추가 경정 예산 자체가 그냥 본예산이 돼버려요. 그래서 당해년도 이제 당해 회계연도 결산할 때는 한꺼번에 둘을 묶어서 결산을 하죠. 그래서 포함되지 않는다가 아닙니다. 자, 29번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clears throat> 29번 문제는요, 그 예산 분류 문제죠. 예산 분류. 예산을 분류하는 방식은 크게 네 가지가 있죠. 기능별 분류, 소관별 분류, 조직별 분류, 품목별 분류, 경제 성질별 분류. 이렇게 이제 예산을 분류하는 방식이 있는데, 지금 물어보는 건요, 29번 회계 책임, 회계 책임. 회계 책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한 분류는 소관별 분류예요. 소관별 분류. 그러니까 소관별 분류. 예를 들어, 자, 이 100억은 행정자치부 예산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 100억에 대한 책임 소재가 행정자치부에게 명백하게 있죠. 또 회계 책임을 용이하게 하는 분류는 뭐냐 하면 품목별 분류예요. 그래서 이제 공무원들은 품목별로 분류하게 되면 구체적인 항목별로 정해진 금액을 정해진 목적에만 써야 돼요. 그래서 회계 책임을 묻기가 쉬워요. 그래서 회계 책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한 분류는 이제 조직별 분류하고 품목별 분류인데, 근데 지금 물어보는 거는 옳지 않은 거죠. 기능별 분류. 이거는요. 자, 정부 전체 예산을 방위비 예산 얼마, 교육비 예산 얼마, 큰 기능으로 분류하다 보니까 이게 과연 누구 책임의 예산인지에 관한 책임 소재가 명확하지 못해요. 그래서 기능별 분류가 가장 옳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재무행정 예산 총론 도입 부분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제 예산 과정론, 예산 제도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